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그 썩은 곳 5만원에 정비해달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보세요. 자, 이렇게 썩었거든요. 요거를 지금 작업해달래요. 그래서 노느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일하거든요. 자, 보도록 하세요. 우선 이렇게 해서 썩은 곳을 안쪽 이렇게 손이 들어가잖아요. 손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일단은 저기를 해줘야지. 손이 들어가는 걸 막아야 되겠죠. 그래야 뭐 작업이 되니까요. 보세요. 우선 이렇게 철판을 잘라 갖고 일단 앵글이 잘 잡히지 않네요. 일단은 이렇게 일단 막았어요. 점점 막으면서 막아서 막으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보세요. 그렇게 막고 또 한 번을 막을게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색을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보세요. 우선은 요렇게 일단 막는 거예요. 막고 이제 스포트로 지진 다음에 살짝 그 도색을 해줄 거예요. 그렇게 그 정도만 해줘도 된다고 하니까. 자, 보도록 하세요. 자, 보이죠? 이 정도만 해줘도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자고요. 그리고 5만원을 받으면 돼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파이팅!